자, 다음 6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. 책가방이 있어. 얼른 가지러 가자. 아까하고 달라진 점이 있다면 뭐가 달라진 것 같습니까? 눈썰미 있는 친구들은 바로 알아챌 수 있어요. 오, 별표 개수가 늘었어요. 별표 개수가 4개로 늘었어요. 여러분들 이제 점점 난이도가 올라가고 있네요. <clears throat> 책가방이 있는 곳으로 가려면 어떻게 됩니까? 일단 오른쪽을 한 칸 가야겠죠. 그 다음에 위쪽을 한 칸 가야겠죠. 그 다음에 오른쪽, 그 다음에 위쪽. 자, 순서대로 명령 블럭을 조립해 보겠습니다. 자, 오른쪽, 위쪽, 오른쪽, 위쪽. 자, 맞는지 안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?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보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른쪽, 위쪽, 오른쪽, 위쪽. 자, 다음 단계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